지구 역사 사십오억 년을 통틀어 레전드로 남은 동물 네 마리가 있다. 하나씩 알려줄 테니 딱 집중! 첫 번째 전설의 동물, 식인악어 구스타프. 악어는 위험한 동물이다. 악어에게 당하는 인간의 숫자는 일 년에 대략 천 명. 그런데 혼자서 무려 삼백 명을 찢어놨다는 역사상 최악의 악어가 있다. 그 녀석이 바로 구스타프. 때는 천구백구십팔 년 아프리카 부룬디의 명물 탕가니카 호수에서 무려 칠 미터 사이즈의 악어가 나타난다. 이 정도면 악어가 아니라 거의 공룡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심지어 녀석은 하마랑 맞다이를 떠서 이겼을 정도로 인자강, 아니 악자강이었다고 한다. 문제는 이놈이 그 축복받은 육체를 사용해 인간을 공격해대기 시작했다는 거. 칠 미터짜리 거대 악어가 인간만 보이면 미친 듯이 달려드니 수많은 사람들이 끔살당하고 부룬디 호수는 공포의 대명사가 됐다. 그러니 정부가 직접 나서 이 악어를 때려잡으려고 했는데, 문제는 녀석에게 총을 아무리 쏴대도 간에 기별도 안 간다는 듯 멀쩡했다는 거. 게다가 파충류 주제에 머리까지 좋았던 건지 염소 고기를 이용해 함정을 놓자 고기만 빼가고 탈출했을 정도로 신출귀몰함을 자랑했다고. 하도 이런 전설적인 사건이 반복되니 어떤 사람들은 사실 구스타프 따위 존재하지 않는다! 그건 그저 괴담에 불과하다! 라는 주장을 펼치기도 했다는데, 안 그래도 당시 아프리카 부룬디에서는 상당한 규모의 내전과 학살이 있었고, 그렇게 피해를 입은 수많은 사람들이 정부가 호수에 아무렇게나 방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참혹한 광경이 사람들 사이에 널리 퍼져나가며 호수에 사는 괴물악어가 인간들을 잡아먹고 있다! 라는 헛소문이 만들어졌다는 거다. 사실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이쪽이 훨씬 더 그럴듯하지만, 그러나 지금도 목격자들은 증언하고 있단다. 탕가니카 호수에는 실제로 크기 칠 미터짜리 거대 악어가 존재하며 녀석은 인간을 포착하는 즉시 미친 속도로 달려온다고 말이다. 과연 이 전설 속 악어는 정말로 실존하는 동물일까? 전설의 동물 두 번째, 늑대왕 로보. 늑대왕 로보는 천팔백구십팔 년에 출판된 고전 명작 짙은 동물기라는 책에 등장해 레전설로 남아버린 주인공이다. 녀석은 천팔백구십일 년부터 천팔백구십사 년까지 늑대떼를 통솔하면서 무려 이천 마리가 넘는 가축을 학살하고 인간을 농락했다고 하는데, 열받아 미치겠는 인간들은 이 녀석을 잡으려고 환장, 독, 감정, 심지어 다이너마이트까지 써봤지만 로보는 동물이라는 걸 믿을 수 없게도 모든 수작질을 완벽하게 회피하면서 성공적으로 도망쳤다고 한다. 로보가 이렇게 살벌한 활약을 보여주자 세간에서는 저 녀석은 늑대가 아니라 늑대의 모습을 한 악마일 거다! 라는 썰까지 돌아다녔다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사람들이 진짜로 샤먼을 불러서 악마를 내쫓는 의식까지 치렀다는 거. 물론 아무런 효과도 없었지만 말이다.
그러나 이렇게 잘 나가던 로보는 얼마 안가 결국 사람에게 잡혀버리고 만다. 그런데 여기서 인간들이 로보를 잡은 수법이 아주 살벌하게 이를 데 없었는데, 바로 로보의 아내였던 암컷 늑대 블랑카를 포획! 그 블랑카의 사체를 미끼 삼아 로보를 유인했던 거다. 아내를 잃어버리고 분노로 가득 찬 로보는 이성을 잃고 달려들었다가 바로 생포되었고, 그렇게 잡혀버린 로보는 사람들이 던져주는 먹이에 입도 대지 않다가 천팔백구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끝내 굶어 죽고 말았다고 한다. 이 정도면 똑똑한 것도 레전설이지만 가오도 진짜 레전설인 것 같다. 세 번째 레전드 동물은 무려 우리나라, 그것도 조선시대 출신이다. 조선 중종시절 경복궁에 나타났다고 알려진 그 녀석, 물괴가 바로 그 주인공. 자, 조선 왕조실록을 살펴보면 이런 말이 있다고 한다. 한밤중 개 같은 짐승이 문소전 뒤에서 나와 묘전으로 향하다 전복이 쫓으니 서쪽 담을 넘어 달아났다. 그 물괴라는 미스터리한 짐승은 생김새는 삽살개 같지만 크기는 망아지만 했으며 속도가 괴이할 만큼 빨랐기 때문에 전 궁궐을 아주 소란스럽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 녀석이 딱 한 번만 등장한 게 아니라 처음 등장한 뒤 무려 수십 년 동안 반복적으로 등장! 조선 왕조실록에 꾸준히 흔적을 남겼다는 점이다. 실제로 당시 조선에서는 물괴는 동물이 아니라 괴수 아니면 귀신일 것이다 라는 썰이 널리 퍼지고 있었다는데, 이 썰이 어찌나 난리였는지 천오백이십칠 년 조선의 사헌부에서는 왕에게 이런 상소를 올렸다고 한다. 전하, 괴물을 보았다는 소문이 너무 널리 퍼져 군사들이 경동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당시에는 물괴에 대한 소문이 널리 퍼지는 바람에 군사들이 겁을 먹어 일을 못할 정도였다고. 그러나 이렇게나 조선을 뒤집어 놓은 물괴는 그 실체가 결국 드러나지 않은 채 어느 순간 바람처럼 사라져버리고 말았다는데, 하지만 조선 왕조 실록에 실려있는 이 미스터리한 일화는 수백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 현재 일부 학자들은 당시가 정치적인 혼란이 워낙 컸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불안정하던 궁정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헛것을 본 거라는 해석을 하고 있다는데, 근데 일리는 있지만 만약 그렇다면 여러 사람이 동시에 물괴를 봤다는 사실은 어떻게 증명할 건데 싶다. 과연 진실은 어디에? 자, 그럼 오늘의 마지막 주인공이다. 채식 사자 리틀 타이크. 채식? 사자? 그렇다. 이 녀석은 다른 사자와는 다르게 평생 백 퍼센트 채식만 했다는 레전드 기록을 가진 조금 다른 의미로 전설의 동물이다. 타이크는 원래 동물원에서 태어난 사자였는데 어미한테 버림받고 심지어 죽임까지 당할 뻔했단다.
다행히 동물원 사람들의 노력으로 목숨을 구한 녀석은 한 목장을 운영하는 부부에게 보내지게 되었는데, 사실 이 부부 같은 경우 고양이부터 강아지까지 수많은 동물을 키우고 있었기에 사자가 얘네들을 잡아먹으면 어떡하지? 라고 고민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그래도 어미한테 버려진 새끼를 그냥 내버려둘 수 없었던 그들, 결국 입양을 전격 결정! 리틀 타이크를 목장에서 키우게 되었던 거라고. 그러나 여기서 반전이 있었으니 이 녀석이 다른 동물을 공격하긴커녕 고기를 먹는 걸 거부하고 채식만을 고집했다는 것. 심지어 목장에 있는 동물들과도 환상의 케미를 보여줬다는데, 거대한 사자가 새끼 양과 산책하는 이 사진, 내가 알던 그 사자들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비주얼이다. 타이크는 오직 우유, 달걀, 곡물 같은 부드럽고 소프트한 음식만 먹었다고 하는데, 심지어 고기 따윈 입에도 대지 않았음에도 건강에 전혀 이상이 없었다고. 타이크는 영화 보기, 인형 안기, 그리고 피아노 반주 듣기 등 이렇게 고상한 활동을 즐기는 우아한 사자였고, 나중에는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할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하는데, 안타깝게도 폐렴에 걸리는 바람에 그만 사망하고 말았지만 이 녀석의 전설적인 이야기는 책으로도 남아 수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줬다는 소식이다. 채식하는 사자라니 육식하는 사슴만큼이나 어이가 없다. 만약 이 녀석이 후손을 남겼으면 채식 사자라는 새로운 종족이 탄생했을까? 레전드가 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다. 남보다 강력하거나 미스터리하거나 더럽게 특이하거나, 하지만 그 무엇보다도 인상이 강력해야 되는 것 같다.